나중에 뭐 어느덧 부자가 되어 있었다라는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는 책이에요. 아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정현입니다. 저는 인테리어 일을 하면서 좋았던 적도 많았고 또 화가 나고 억울했던 적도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제가 이렇게 겪었던 아프고 어려웠던 일들이 딱 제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일어나지 않았나 싶어요. 성경에서도 보면 신은 내가 딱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시련을 준다라고들 해요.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은 정말 별별 일이 다 일어나요. 오래전에 그 작업했던 현장에서 수도가 터져서 밑에 층으로 물이 다 쏟아져 내렸던 적이 있어요. 이때는 정말로 도망가고 싶었던 적도 있었고, 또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작업자가 사다리에서 떨어져서 두개골에 금이 간 적도 있어요. 그때는 또 야, 이거 우리 회사 망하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 공사하는 현장에서 자금 지급이 늦춰져서 심각하게 경영난을 겪었던 적도 있어요. 가상의 인물로 지칭을 하겠지만 예전에 박 대리가 없었다면 그때 그 일을 어떻게 처리했을까, 박 실장이 없었다면 그 일을 공사수주를 우리가 할 수 있었을까, 그 AS를 할 수 있었을까, 김 과장이 없었다면 그 소송건을 어떻게 처리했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어떤 일을 겪을 때마다 반드시 거기에 합당한 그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담당자가 함께 있었어요. 저 혼자서는 어림도 없는 일이었죠. 회사다 보니까 인원들은 늘 들락달락 하는데 지금은 독립해서 잘 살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여전히 그 독립은 했지만 협력업체로 지내는 친구들도 있어요. 사람에 맞춰서 그리고 또 회사의 역량에 맞춰서 일도 주어지고 사건 사고도 딱 거기에 맞는 만큼만 일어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저한테 더 큰 일이 주어지려면 어떤 사건 사고의 계기가 생겨서 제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었고, 회사에서도 더 큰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회사 자체의 시련이 닥치면서 그 시련을 넘고 넘어설 때 더 큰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역량이 갖춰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그렇게 다가오는 기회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제 경우에 대부분 이런 기회는 시련하고 함께 왔어요. 물론 더 다른 분들은 시련이 아니라 어떤 다른 계기로 인해서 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저는 대부분 시련과 함께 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시련을 시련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거를 딛고 내가 넘어설 때 내 능력이 조금 더 능력치가 더 높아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때마다 실제로 제 능력치가 높아졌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그리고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면 그 돈을 감당할 수 있는 큰 그릇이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돼요. 시련을 통해서 따라오는 기회, 굳이 시련을 겪지 않더라도 분명히 나한테 내 역량이 커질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올 때 그걸 알아보고 그런 기회를 밟고 넘어설 수 있는 역량을 내 안에 키워둬야 돈도 따라 들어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면에서 보면 저는 아직도 더 많은 시련을 겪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 부자가 되지 못했고 그런 역량을 감당할 만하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걸 보니까 아직 로또 1등에 당첨되는 사람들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이분들이 향후 몇 년간의 미래를 쫓아가서 보면 대부분 많은 그중 안 그러신 분도 있겠지만 많은 분들이 로또에 당첨되기 이전 상태로 돌아가 있는 것을 보면 바로 알 수가 있겠죠. 될 일은 된다라는 책에 보면 나에게 주어진 상황이 좋든 싫든 그 상황에 맞춰서 현실을 수용하고 그 자리에서 열심히 일을 했더니 시간이 지나 보니 어느덧 부자가 돼 있더라 라는 얘기를 전반적으로 하는 책인데요. 살아가면서 내 의지대로 그리고 내가 뜻하는 대로 되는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어떤 상황이든 그 상황을 대하는 내 태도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오래전에 사업하다 망하고 난 여파가 10여 년간 따라다녔어요. 그 동업했던 사람은 지금 어디 가서 뭐 하는지 연락도 되지 않고, 이분이 사고쳐 놓은 것을 대신 물어주는 일을 10년 동안 해왔어요. 얼마 전에도 그런 건이 하나가 발생했는데 아마 이번이 마지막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런 상황들이 물론 억울하죠. 제가 사고 친 게 아닌 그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물어줘야 되는 경우는 상당히 억울하긴 한데, 그것조차도 제가 혹은 제 주변 상황이 감당할 수 있는 역량이 됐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대로 나쁘지 않아요. 제가 그만큼 성장했다라는 뜻이 될 수 있으니까요. 또 지금 진행 중인 소송건도 있어요. 제 입장에서 볼 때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시비를 걸어서 소송을 하시는 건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억울하고 화가 나는 일이긴 해요. 근데 이 일을 통해서 좀 더 단단해지고 사람을 보는 눈이 조금 더 좀 혜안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기면 아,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대비해야겠구나 라는 예방 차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억울한 상황을 억울하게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저 역시 인테리어 일을 하면서 이런 일을 수도 없이 겪어왔는데, 대신 그 상황에서 제가 보상을 받은 건 아니지만 저는 그 상황이 아니라 제가 그런 일들을 겪을 때마다 열심히 살면 다른 쪽에서 충분히 보상을 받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고, 실제로 제가 다른 인테리어 회사보다 조금 더 일을 한다라고 느끼면서, 아, 이런 쪽으로 나는 보상을 받고 있구나 라고 여기면서 살아왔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주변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 상황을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여기고 조금 더 노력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취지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하고 함께 노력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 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